안녕하세요. 결혼여왕입니다. 여러분들 드라마에서 보던 내용 있잖아요. 이제 누군가를 만남을 했는데 인연이 아니어서 이제 헤어졌는데 어디선가 선이든 소개를 받았는데 나가보니까 옛날에 소개받았던 혹은 교제했던 그런 분을 다시 재회를 하게 되는 경우, 그런 거 드라마에서 보신 적 있잖아요. 이런 일이 결혼정보회사에서도 있답니다. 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다른 타 결혼정보회사에서 소개를 받아서 만남을 하셨던 분인데 한쪽은 마음에 들었고 한쪽은 좀 인연이 아니었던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만남으로 이제 끝났는데, 끝난 후에 다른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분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럴 수 있겠죠? 그분이 생각나지만 다시 그분과 이제 연결이 어렵게 이제 잘 안 됐었는데, 이분이 다른 결혼정보회사 이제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어요. 근데 그분이 원하는 이상형을 딱 말했을 때 그 예전에 만났다가 잘 안 된 그분을 이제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. 이상형이니까 딱 그분이 됐겠죠. 왜냐면 결혼정보회사를 한 군데 하시는 분도 있지만 잘 안 되면 한 군데 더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희 쪽에 진행하셨던 분이 예전에 그분이셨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프로필을 딱 소개를 했는데 여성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그분을 다시 만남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분을 딱 보고 알아본 거죠. 근데 남성분은 못 알아봤어요. 그래서 남성분이 오케이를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이 남성분이 만남을 하신다고 했어요 라고 여성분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여성분이 어머, 저를 만난대요? 저를 만난대요? 몇 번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만난대요. 왜 무슨 일 있어요? 그랬더니 다른 쪽에서 만난 적이 있었고 자기는 좀 아쉬워서 다시 한번 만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었다. 그래서 아, 그래요? 그러면은 그냥 모른 척하고 한번 나가볼까요? 이제 서로 이렇게 얘기가 돼서 여성분이 만남을 하러 나간 거예요. 여러분들 다시 만나러 나갔을 때 이분들이 이제 알아볼 거 아니에요? 알아봤을 때 얼마나 그런 재밌는 상황이에요. 어머, 예전에 그분과 만나서 이제 우리가 인연인 것 같다, 이렇게 된 건 인연 아니겠느냐 해서 우리 세 번을 만나보고 결정하는 거 어때요? 라고 여성분이 이야기를 먼저 꺼낸 거예요. 왜냐면 그 만남이 한 번으로 또 끝날까봐 이 여성분은 이 남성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죠. 세 번을 만나봐요 라고 한 거를 남성분이 오케이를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세 번을 만나는 과정에서 이 여성분이 정말 본인의 장점을 어필을 많이 했고 정말 만날 때마다 하트 뿅뿅 하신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세 번 만남을 하고 남성분에게 우리 진지하게 교제해봐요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교제를 하시다가 6개월 만에 결혼 얘기가 나왔죠. 정말 이거는 너무 즐거운 일 아닌가요?
인연이 끝날 수도 있었던 건데 다시 만남을 한 번 더 하게 되면서 인연이 된 거예요. 결혼을 정말 축하하죠. 그래서 이분들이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성혼 스토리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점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인연이 스쳐 지나갈 수도 있지만 운명이기 때문에 다시 만난 거 아닐까요? 네. 저는 여성분의 용기에 그리고 끈기에 박수를 보냅니다. 보통 여성분들이 그럴 경우에 자존심 상해서 됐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근데 그분이 이상형이었기 때문에 그분을 놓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. 그분만한 분을 못 만날 거라고 생각하고 그분에게 올인을 하신 거죠. 그러니까 그때 예전 결혼정보회사에서 그분을 만난 후에 여러분들을 만남을 해봤지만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죠. 다시 그분을 소개받았을 때 이번에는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하고 정말 용기 있게 세 번은 만나봐요 라는 말을 여자가 먼저 했다는 거 정말 저는 박수치고 싶어요. 이렇게 하면 결혼할 수 있습니다. 솔로 여러분들도 화이팅! 힘내세요. 행복하세요.